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라뿐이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이시며 너희의 아버지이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배웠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최소한 한번 이러한 말을 들어봤을 것입니다. 바로 행간의 의미를 읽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인데요. 무슨 뜻일까요? 사실 행간에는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글에는 저자가 말하려고 하는 현실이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심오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말로는 철저하고 설득력 있게 표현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인상을 받게 됩니다. 그러한 글을 읽을 때 저자들이 정확한 표현을 찾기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노력했다라는 인상을 받게 되죠. 그리고 어떨 때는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완성되지 않은 생각으로 그대로 남겨놓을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것들은 큰 환난이나 자연재해, 그리고 갑작스럽고 급하게 사람들에게 공격을 준 사건이 있거나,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갑작스럽게 변화, 변화시키거나, 사람들의 계획에 지장을 준 사건을 기록할 때 그러합니다. 우리가 부활 8일 축제를 보내면서 듣게 되는 복음에는 예수님의 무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하고 있습니다.이런 복음 내용을 들으면 정확히 이런 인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네 명의 복음사가들은 각기 다른 방법으로 말로 할수 없고 글로 표현할 수 없는 사건을 설득력 있게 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무덤의 어둠에서 천국의 빛으로 부활하셨고 그리고 육 안에서의 당신의 생명을 영적인 것으로 대신하시고 인간적인 시야와 접촉을 초월하지만 여전히 제자들과는 서로 떼어 놓을 수 없는 관계로 남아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사가들은 가능한한 설득력 있는 방법으로 독자들에게 이 사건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각기 다른 방법으로 하는데 첫한 복음사가는 텅빈 무덤이라는 사건을 강조하고 또 다른 작가는 일어났던 일을 설명하는 천사의 역할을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복음사가는 이 모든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예고되어 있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또네 번째 복음사가는 일식이나 지진과 같은 자연현상과 결합시켜서 그러한 일을 강조를 합니다. 이네 명의 복음사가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부활절 아침에 일어난 일과 그 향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말로 설득력 있게 그리고 완벽하게 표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인상을 이네 명은 우리 모두에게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친구들과 그리고 예수님의 원수들의 향후의 삶에 대해서 이 복음사가들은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친구들인 경우에는 갈바리 언덕에서의 일어난 일 때문에 충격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일상생활로 돌아갔고 예수님을 담대하게 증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묻히셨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생명의 승리자에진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원수들은 예수님의 죽음 이후의 짧은 성취감, 승리함, 승리감을 맛보지만 이제는 새로운 현실을 맞닥뜨려야 되는 큰 문제에 빠진 것입니다. 인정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회개한다는 것인데 이 원수들은 이것을 원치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원수들은 이제 자신들의 분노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이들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을 정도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또 다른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들의 입을 닫아버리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언론인인 안토니오 소치는 아주 가치 있는 책한 권을 씁니다. 그리고 제목을 예수와의 전쟁이라고 붙입니다. 이 책은 몇년 전에 크로아티아로도 번역이 되었는데요. 이 저자는 책 서두에 한 파키스탄 가톨릭 신자, 사바츠 바티의 순교 내용을 다룹니다. 이 분은 이 파키스탄 이 무슬림 국가 정부 내에서 소수 종교부 장관을 지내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무슬림 극단주의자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셨는데 그 이유는 장관께서 파키스탄에서의 소수 민족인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견딜 수 없는 처지를 바꾸기 위해서 끊임없이 변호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장관께서는 당신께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아시기라도 한 것처럼 순교당하시기 얼마 전에 영적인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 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정부에서 고위 관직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 투쟁을 그만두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언제나 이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제 생명의 위협을 받기까지 말입니다. 제 대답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저는 평범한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섬기고 싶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분과 함께 그분을 위해서 죽고 싶습니다. 저는 이 나라에서 더 이상 공포를 느끼지 않습니다. 수도 없이 극단주의자들이 저를 죽이려고 했고 감옥에 가두려고 했습니다. 그들이 저를 협박하고, 박해하고, 저의 가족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살아있는 한, 저의 마지막 숨이 내쉬어질 때까지, 저는 예수님을 섬길 것이고, 고통당하는 가난한 인류를 위해서 섬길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과 도움이 필요한 이들, 가난한 이들을 섬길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궁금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도대체 어디에서 힘을 얻어서 자신의 삶에 그렇게 힘들고 위험한 상황에서 담대하게 증거할 수가 있었을까? 이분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부활로 당신의 십자가뿐만 아니라 당신과 함께 인내심을 가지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고 있는 모든 이들의 십자가를 밝혀주십니다. 오늘 제일 독서의 말씀으로 돌아가 봅시다. 베드로에게도 같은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베드로는 성급하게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절대로 스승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요. 그런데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인정해야 될때 바로 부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용기와 확신을 가지고 진리를 말하고 그것을 증거합니다. 이스라엘 온 집안은 분명히 알아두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님을 주님과 메시아로 삼으셨습니다. 이 순간 베드로는 이 말을 한 이후로 자신의 스승님과 같은 죽음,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힘으로 베드로도 자신의 두려움과 나약함에서 부활한 것입니다. 한 30년 전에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친구도 사제인데요. 부활을 보내기 위해서 이스라엘 성지로 갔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를 기억하고 저에게 부활 인사를 보냈는데 그때 친구가 한 말이 흔치 않는 말이어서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때 친구가 했던 말이 잊지 마십시오. 예루살렘 밖에서도 부활은 가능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예루살렘 밖에서도 부활은 가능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부활이 가능한 것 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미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초대하시는 것처럼 각자의 회계를 진심으로 받아들일 때 가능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상기시켜드리고 싶은 내용은 성경도 행간의 내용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그 어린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모든 재산을 먼 고장에서 탕진해 버립니다. 그리고 이 탕자에게 남은 것은 아버지와 아버지의 집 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 아버지께 가겠다. 아버지께 가겠다라고 말을 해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탕자는 일어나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서 원문에는 예수 님의 부활 을 표현 할때사 용했 던같 은, 동 사가 여기 에서 사용 됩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탕자도 자신의 상황에서 일어나서 아버지께 간 것입니다. 그러면 연결고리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성부의 영광 아래 새로운 생명으로 일어나신 것처럼 작은 아들 이 탕자는 자신이 일어나겠다라는 결심을 함으로써 자신의 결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돌아가겠다. 삶을 변화시키겠다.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라는 결정인 것이죠. 이것이 뜻하는 것은 모든 회개는 이 세상의 삶에서 작은 부활이고 마지막에 최종적인 부활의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마리아 막달레나와 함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를 다 함께 기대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보혈과 우리의 회개를 기쁘게 증거하는 사람들이 될수 있도록 합시다. 아멘.